조금 있다가 출발해야 되는데 곧 하늘에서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야외 결혼식이라는데 비라니. 돌아올 때도 비 소식이 있어서 걱정이 많이 돼요. 날씨가 예뻐야 사진도 예쁘게 나오는데. 오늘은 닭백숙죽.
엄마 혼자 볼게? 나도 먹어서 어떤지 모르는데. 그냥?
그냥 죽이야.
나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다. 나도 먹고 싶다.
먹고파?
응.
알았어.
내가 먼저 말했어. 항상 입에 뭐 있어? 아니었어.
충주휴게소. 야, 여기 사과 돈가스 파는 거 아이가? 충주휴게소.
엄마, 나 치즈 핫도그 달래.
치즈 핫도그?
나 골랐어. 이거.
이거 소도 핫도그잖아.
닭강정 집에서 마요 닭강정. 이거야. 마요 닭강.
휴게소니까 핫도그. 우리는 치즈 핫도그로 했어. 치즈 핫도그. 근데 치즈 핫도그가 지금 없네. 치즈 핫도그로 하고 이거 오뎅.
엄마!
뜨겁대, 뜨겁대. 조심해야 돼. 많이 뜨겁대. 맛있게 먹성. 내꺼.
엄마. 응. 나중에 먹을게. 엄마, 그럼 나 칼국수 먹을 수 있었네. 이거 먹든 저거 먹든 뭔 상관이야. 어차피 같은 밀가루인가? 꼬매.
아닌 것 같은데. 우와, 나 여기 너무 무섭다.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아, 우산 하나도 안 챙겨왔대, 이제.
예쁘다.
사진 찍으려고?
짜짜짜짜짜짜짜.
비가 내리고 있었는데 그치고, 오, 해 뜬다. 오, 나이스 타이밍. 해 뜬다. 오, 하늘 봐. 바다다, 오, 바다다, 우와.
1km 앞 간절곶 해안길
정장에 조끼만 입었어요. 운동화 다시 갈아 신고. 응, 가자. 우와. 근데 생각보다 쌀쌀한 날씨예요. 우리도 가보자. 비가 한두 방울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등대 꼭대기. 응, 난쟁이야? 저는 공차는 당도 30, 얼음 보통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드디어 대운산 자연휴양림으로 갑니다. 예. <gasps> 우와. 오, 풍경 좋고. 통창이네, 이쪽으로. 와. 우와. 화장실 굿굿. 우와, 이거 샤워장 따로 있어. 우와. 따라라라따. 우와. 풍경 진짜 대박. 우와. 대박. 너무 좋아요.
여름에 오면 더 좋다고는 하는데 가을에도 진짜 단풍 진짜 최고. 너무 예뻐요. 10인이라 그런지 냉장고가 엄청 커요. 많이 들어간다. <laughs>
저쪽에 물이 두 개 되는 것 같네.
밖이 너무 추워서 고기는 아이들과 방 안에서 먹기로 했어요. 고기는 신랑이 밖에서 구워줍니다. 전 쌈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고기 쌈 싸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휴양림이 통창이어서 밖을 보면서 고기 먹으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놀러 나왔으면 고기죠. 고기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증거사진을 찍어드릴게요.
와, 호수네 호수. 우와.
여기는 혼자 내려가면 안 되겠는데 밑에 내려갈 때는 언니가 문 홀렸다 들어갔다가.
토끼야. 작은 동물원이라지만 토끼밖에 없어. 토끼. 와, 여기 커피 마시고 싶다. 계곡을 끼고는 캠핑장이 있네. 계곡 끼고는 캠핑 데크가 있어요. 여기 데크 있으면 진짜 재밌게 놀겠다, 여름에는.
와, 이런데 캠핑 자리 있어. 대박. 여기 캠핑 데크 위치 진짜 다 좋네. 차가 못 들어와서 그렇지. 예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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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여기 캠핑 데크 위치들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계곡 끼고 숲에 데크가 <laughs> 있어. 너무 좋아요. 여기 진짜 휴양림 다니면서 캠핑 와보고 싶다 생각 안 했는데 여기는 데크에 텐트 치고 <laughs> 놀고 싶어요. 너무 좋다. 호수에 물이 없어.
엄마.
<gasps> 이거 진짜 큰 호수인데 물이 다 없어.
어디?
우와, 물이 없어.
엄마, 내 보였어.
있고 볶음밥도 있는데.
사진보조개 어딨지, 아빠 거는?
휴양림 근처에 있어서 오게 된 오리고기 집인데, 우와, 오리불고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주문했어요.
맵긴 했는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매콤하다? 뭐 그 정도 느낌? 아이들은 맵다면서 잘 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아이들 메뉴 주문해 놓은 거 먹기로 하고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오리불고기도 쌈이 빠질 수가 없죠. 정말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약초 냄새 진짜 많이 난다. 짜라짜라짜짜짜. 어? 아니 뭔가 싶어서.
바람이 이렇게. 꼬리뼈 아픈.
시점이다 저기.